장애인 자립생활 증진과 지원 방안을 위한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
인천광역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 강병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천광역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 박순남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생활 지원 방안을 위한 토론회를 우리 개최해 주신 우리 박승희 문화복지위원장님과 그리고 우리 문화복지위원님들한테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뭐 선택적으로 하느냐 아니면은 선택적이지 하지 않고 무차별적으로 전체적으로 합니다. 즉 어떤 그 사회적으로 능력 있는 자가 또는 그렇지 못한 약자에게 일방적으로 베푸는 형태의 복지정책보다는 서로가 자기가 경제적으로는 우수할지 모르지만 또 다른 쪽에 부족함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어떤 개인 자들끼리 경쟁을 통해서 일자리를 찾는다고 한다면 그때는 일자리가 어떤 경쟁 구도로 갈 수밖에 없겠지만 우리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사회적 기업들 이 토론을 기초로 해서 토론도 해주고 발제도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강인철 우리 자립생활센터 사무국장님, 장애인들이 우리 사회 구성원의 일원으로서 계속해서 자긍심을
주관한 인천광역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 박승희 위원장님의 인사.
문화복지위원회 박승희 위원장입니다. 오구백과 연구는 중추 가절을 일주일 앞둔 오늘 인천지역 중증장애인 자립생활 증진과 지원 방안을 위한 토론에 참석해 주신 관계자 및 시민 여러분에게 먼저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뇌병변 일 급. 우리가
강병수 의원님, 그리고 우리 신동수 의원님, 제갈원영 의원님, 박순남 의원님, 그리고 또한 우리 관계자 모든 분에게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사회 일원으로 통합되려는 삶의 지향인 것이 독립적인 생활이 적절되다고 판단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일정한 주거
형 뇌병변 일 급. 맨 처음 연구용제 아파트 신청. 월세 사십만 원을 주고 오피스텔에서 생활하고 있. 세끼의 식사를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오늘 인천 지역 중증장애인 자립생활 증진과 지원 방안을 위한 토론회 아, 진행과 좌장을 맡은 강병수 시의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조금 전에 아, 우리의 가슴을 많이 아프게 만든 영상물을 우리 김순미 민들레 자립생활센터 팀장님이 만드셨는데 혹시 나오셨어요? 어디 계셔요? 주신 것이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많이 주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 순서에 앞서 아까도 잠깐 소개 말씀드렸습니다만 주제 발표하실 분 생활지원실에서 일하고 계신 이안나 실장님 나오셨습니다. 예산상으로도 그렇고 많은 부분이 부족한 상황에서 어, 어떻게 하면 이천 지역에 있는 중증장애인들이 인간다운 삶으로서의 자립생활을 할 것이냐에 관한 것을 함께 논의.